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す。
아, 씨발, 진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저 통로 쪽에 앉아있다가 테라스 쪽에 앉아있다가 영원히 앉아만 있었어.
어, 어, 그럴 수밖에 없어.
응.
기빨리는 게 느껴짐.
음.
내려서 아, 서코다. 아.
맞아, 맞아.
들어오는 순간 아씨.
밖에서 그 한 시간 동안 서 있을 자신이 없어요.
저도요.
음. 좋아. 너무너무 힘들어서 원래 행사장 올 때마다 맨날 새벽 네 시, 다섯 시에 쳐 일어났잖아.
응, 그치.
오늘 내 알람도 못 듣고 이담이가 깨워줘.
아, 음, 뭐, 뭐예요?
아니, 아까 바꿔서 나갔었는데.
다 떨어졌어.
뭐해?
원신.
오! 원신, 원신.
키니치랑 원신.
어? <laughs> 똑같은 걸 들고 계시네요? 오.
먹고 있어.
헐.
원신이랑 유그린이랑 콜라보 해가지고 키니치로 나왔습니다.
음. 아니, 디자인 너무 귀여운데?
아주도 이렇게 있어.
어? 어.
전원 키고 끌 때 진짜 귀여운데 됐다.
음. 뉴스. 오!
이게 끄면은 아주가 화를 내고 사라져.
응. 아!
그리고 다시 키면 됐다.
오! 아, 완전 귀엽다.
<laughs> 이게 포인트입니다.
음.
이거 배터리 이만짜리.
음. 이만. 딱 쓰기 좋음.
음.
어, 맨날 그 행사장에 작은 배터리 한 다섯 개, 어, 오천짜리 한 세네 개 들고 다니는데 이거 이만 하나 들고 다니니까 너무 편해.
음. 어. 이만 없으면 못 살아.
주머니에도 딱 들어가가지고 좋네요.
일단 디자인이 귀여워.
맞아. 아주
아주 좋아요.
아주 아주 좋아요. 그럼 전 원신을 하겠습니다.
<laughs> 원신 중독이다 마. 서코와서까지 원신을 하는 여성. 보조 배터리 영원히 웃고 있는 게 왜 이렇게 웃기지?
아, 근데
<laughs> 어, 아니 진짜 디자인 너무 귀여워.
귀여워. 맘마 먹음이.
맘마 먹음이 아이패드 맘마 먹음이. 아, 좋은 느낌.
유그린과 원신 키니치 콜렉터 박스를 같이 살펴봐요. 박스 디자인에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 게 느껴지는데요. 키니치 테마의 컬러를 사용한 게 너무 좋은 느낌을 줍니다. 같이 열어볼까요? 오픈하면 짠! 키니치가 반겨줍니다. 이제 키니치 아래에는 에디션 제품들이 나와있고 그 위에 패키지에 대한 편지가 있어요. 편지도 한번 읽어주고 상자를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보조 배터리와 충전 케이블이 있고 그 아래에는 이제 키니치 굿즈들이 있는데요. 키니치 테마의 파우치랑 아크릴 굿즈들이 있습니다. 메인 콜라보 제품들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키니치 그립톡이 있고요. 유그린 C타입 케이블 원신 에디션입니다. 이제 아주가 달려있어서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유그린 맥플로우 맥세이프 충전기 원신 에디션! 키니치의 아트가 돋보이는 디자인이에요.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로 휴대하기가 편리합니다. 그리고 앞서 보여드렸던 유그린 넥소드 보조배터리 원신 에디션! 이 아주 테마의 부팅 애니메이션이 너무너무너무 귀여워요. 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 링크 참고 부탁드릴게요.
<laughs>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이거? 아. 아, 용을 차려오기라! 용을 차려오기라!
끼려와! 용을 끼려와!
용을 끼려와!
이거 뭐예요?
어? 이게 뭐예요?
어, 팔찌가 팔찌가 아니긴 했어. 아.
아, 나 편해 보인다. <laughs> 좋으세요?
무릉도원이에요.
물론, 아니, 물온도 어떠시냐고요?
무릉도원이에요.
<laughs> 오, 무너지지 않는 얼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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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황당해.
늦었. 아, 귀여워. 아.
음, 귀엽다. 내일 봅세.
내일 봅세.
으.
내일 봐요.
이야, 좋다. 이야, 좋다. 완전 아이돌이야, 아이돌. 아, 완전 애니 내용 그대로잖아. 아, 우와. <laughs> 재민이 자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싫어요.
어, 너무 가까워요.
<laughs> 저도요.
<laughs>
등이다. 등이다.
가자.
너무 발이 아프다고 말해.
나도, 나도.
아파서 산다고 말해.
내려가. 내려가.
저기 또, 또 그냥 내보낸다. 줄이 이렇게 멀어질 수 있는 거임?
아.
대박. 카메라 지진나는 거 아니에요?
살려줘.
아니, 앞에 길 잘 보셔야 돼요.
네.
뭐야? 이 개착 뭐야?
어, 여기 뚫어가면 안 돼요?
야, 내일 일로 가면 안 될까요?
아, 여기 길이 이상해.
너무 아파.
길이 이상해.
안 될까요? 죄송한데. 우리 맨발, 어, 미쳤나봐, 미쳤나봐.
왜 이전 시장에 왔지? 아, 쉬었다 가고 싶어.
네. 아, 먼저 가세요, 이러고.
여기 잠깐 앉아있을까? 발가락이 너무 아파.
근데 이거 그럼 저 뒤에서 끼어드는 사람들은 누가 제재야?
몰라.
제재 안 하지? 아.
간발해, 간발해.
아니, 얼굴 돌고 오니까.
사람이 없어. 뒤로 뜯어.
이렇게 이렇게 나와.
알랄랄랄라. <laughs> 진짜 뜯, 뜯어줌. 착함. 날개 고치기.
어. 빨개진다, 날개.
안녕. 상현입니다. 생각해보니 내 영상을 안 찍었어. 하루 종일. <laughs> 진짜? 진짜 상현님 유튜브 나가고 농코드님 유튜브 나가는데 내 영상이 없어. <laughs>
맞아, 하나만 찍기 개웃기네.